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저녁도 밥 드실 건가요? 그 밥 한 공기 살로 가느냐 건강으로 가느냐는 이 4가지 음식으로 결정됩니다. 탄수화물 말고도 배부르게 먹고 지방 태우고 혈당까지 잡는 비밀 지금 공개합니다. 첫 번째, 두부. 식물성 단백질 폭탄. 포만감 높고 당지수 낮아 혈당 스파이크 없음. 지방 분해 호르몬 렙틴 분비에도 도움. 두 번째, 계란. 최고의 자연식 단백질원. 저녁에 먹으면 근육량 유지, 야식 욕구 차단. 특히 삶은 계란 2개는 다이어트 필수템. 세 번째, 아보카도. 좋은 지방이 포만감을 오래 유지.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내장 지방 연소에도 도움. 살찌는 지방 말고 빠지는 지방, 이건 꼭 먹어야 함. 네 번째, 양배추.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 잘 되고 변비 예방. 칼로리는 낮지만 속이 꽉 찬 포만감. 위장 보호에도 탁월해서 밤에도 부담 없이 오케이. 저녁 한 끼 무얼 먹느냐가 살을 결정합니다. 밥 대신 이 4가지를 먹으면 배도 부르고 건강도 챙기고 체중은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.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. 화면 2번 누르면 건강이 쑥쑥 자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건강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